이제 여기서 if문을 사용해서 문제 푸는 것도 한번 해볼게요. if문 사용해서. 자, 이제 if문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이건 지우고 문제는 비슷해요. 근데 if문을 쓰라고 했으니까 저는 어떻게 할 거냐면 음, 무기 이름으로 해야 됩니다. 무기 이름으로 해야 되는데 좀 더 쉽게 저는 무기 번호라는 걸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. 번호. 좀 다양한 방법을 이제 알려드리겠습니다. 무기 번호. 물론 무기 이름이라 하나 아니면 무기 번호로 하나 네, 똑같아요. 다음 무기 번호는 처음에 일 번이 세팅이 될 겁니다. 이렇게. 그 다음 이제 무기 이름 이런 거 없으니까 무기 번호를 저는 이라고 할 겁니다. 여기선 삼이라고 할게요. 삼. 이렇게 이런 식으로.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할 거냐면요. String 무기 이름이라는 거를 하나 만들 겁니다. 뭐 아마 대충 예상 가시겠지만 이제 여기서 if문으로 구별을 하면 돼요. 그래서 만약에 무기 번호가 일이다. 그럼 뭘로 하면 되죠? 그쵸. 무기 이름을 칼로 하겠다. 그 다음 else if. 자, 무기 번호가 이 번이면은 창. else if 무기 번호가 삼 번이면은 뭐였죠? 그렇죠. 지팡이. 그 다음 이왕이면은 어, else까지 써주시는 게 좋은데 뭐 지금은 문제가 간단하니까 그냥 이렇게까지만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if문을 사용하면요. 이제 번호로서 구별을 하는 겁니다. 자, 처음에 전사 탄생되고 그다음 공격을 했을 때 기본 칼, 기본 공격이 이제 칼로 돼야 된대요. 그래서 저는 무기 번호를 하나 만들고 기본적으로 일이라고 했습니다. 근데 이제 공격하니까 무기 번호가 일 번이면은 무기 이름이라는 거를 칼로 세팅하고 그 다음 무기 번호 이 번이면은 창, 무기 번호 삼 번이면은 지팡이 이렇게 하는 거죠. 이 번호 세팅은 각각 창 모드랑 지팡이 모드를 변경했을 때 창 모드면 무기 번호가 이, 이제 지팡이 모드면 무기 번호가 삼 이런 식으로 설정을 해놨습니다. 그러면 이제 원하는 대로 잘 나오게 되죠. 그래서 요렇게 할 수도 있다. 번호에 따라서 칼이 리턴될 수도 있고 아니면 리턴은 없지만 아무튼 칼이 설정될 수도 있고 창이 설정될 수도 있고 지팡이가 설정될 수도 있고 그런 거죠.